김현지 대통령실 실장이 국회 국정감사에 출석하지 않은 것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국회 운영위가 10월 15일 김 실장 등의 국감증인 참고인 채택을 최종 논의할 예정이지만은 국민의힘이 6개 상임위에서 김 실장을 증인으로 부르겠다고 예고하면서 불출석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의 핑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김현지 실장의 출석 여부는 국감 한참 전부터 세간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현재의 유튜브에서도 많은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실세 중 실세로 알려져 있지만은 베일에 가려져 있던 만큼 그의 국감 출석 여부에 이목이 집중되었고 여야 간 공방이 거셌습니다. 여권과 대통령실에서 못 나갈 이유가 없다며 출석 가능성을 내비치는 발언이 나오기도 했으나 이번 국감의 양대 이슈였던 조희대 대법원장의 10월 13일 법사위 국감 출석 이후 입을 닫은 모양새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공격을 더 이상 못하니 김현지에 대해서는 입을 닫고 있습니다. 김현지는 국감에 앞서 총무비서관에서 부속실장으로의 갑작스럽게 이동했는데 국감 불출석 보석 인사라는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의 국감 불출석은 더불어민주당과 대통령실의 김현지 방탄을 넘어서서 그의 절대지존 입지도 증명하는 셈이 되었습니다. 일반 여론에서는 절대지존, 만사형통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삼권의 한 축인 사법부의 수장도 불러서 망신주는 민주당이 감히 출석시키지 못하는 대통령의 최측근, 행정입법 사법부의 인터처블 존재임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10월 14일 국무회의에서 국감과 관련해서 의원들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 사람들이 이를 거부하는 일은 절대 허용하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이재명은 자기 비서는 국감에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자리까지 이동시킨 자입니다. 이재명은 이율배반적인 행태를 수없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김현지 비서관에 대한 수많은 억측과 논란들, 김현지의 출생지와 출신 학교, 첫째 아들의 출생 논란, 내란 선동죄를 받은 경기동부연합의 이석기와의 연계설, 이재명과의 경제 공동체, 미국 전직 CIA 요원이 밝힌 북한 김정일의 딸이라는 루머 등의 논란에 대해서도 확실한 입장을 밝히기 바랍니다.